한 명. 얘네, 아니, 얘네도 좀 붙여서 내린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이 새끼야.
푸시 바로 가실래요?
어...
애매한
내 집 붙었다, 내 집 붙었다.
확인. 기절?
뭐야 이거.
그러면은
예, 예, 살리러 왔다.
칠게요.
라스트 하나.
네.
라스트.
끝.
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여기. 하나 일 번 쪽이었어요. 끝.
나이스. 아,
나이스.
형님 잘하시네.
하나 오른쪽. 오른쪽 기절이죠.
잠깐만요. 아, 나이스. 하나 더 와요? 나이스.
끝. 후!
아, 판단을 잘못했어.
뒤에 있고 일 번. 제 앞 사운드. 차 뒤에.
어, 뭐야? 이거 각이 나오네?
까비. 아, 얘네.
Z, Z, Z. 아, 뭐예요? 차를 꺾으면 어떡해요?
왜? 에? 아, 뭐가 하는 거죠?
빼갔는데?
없으면 그냥 가면 되잖아. 어, 뭐야? 살아봐, 그냥 살아봐.
오, 뭐야?
와, 어디야? 컨테이너야?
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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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그냥 뒤에서 살아봐. 어디? 병원?
어.
이 사운드! 뒤에 온다. 대가리 끝났어. 또 없다, 또 없다. 아, 됐다. 아, 뒤에 올라왔다. 얘는 뭐냐? 에스큐 뭐 어디서 나온 거야? 알았어, 어디 기다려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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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내 쪽으로 온다, 내 쪽으로 온다. 알았어, 여기. 아, 이거 맞죠? 자, 라스트 같은데. 야, 좋아.
야, 근데,
와, 씨, 피 어딨냐?
아니, 아니, 저 왜 있는 거야?
와, 사람도 있네.
강남은?
다른 팀이네. 두 팀이구나.
와, 개무섭다, 진짜.
아, 뭐야, 이게 머리 맞아?
와, 야, 얘! 나 쏠 수 있어.
네, 하나, 둘, 셋.
좀 느낌 있는데? 그거 한다, 그거 까부는 거.
아, 그래?
어.
아, 확인. 야, 앞에 있다. 앞단차 있어. 내 앞단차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해봐.
아, 이제. 와, 잘못 본 건가 했다. 나 한 칸만 더 붙여볼게.
왜 쏜다. 나 위에 봐줄게, 내가.
응.
아, 돌집 옥상. 오, 씨발. 돌집 옥상이랑 돌집 일 층.
어. 핑 지워도 돼.
오! 멋있냐, 이거?
어.
안전하게 봐. 천천히, 천천히 해봐.
응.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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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붙었다, 붙었다. 아. 어. 제발.
오른쪽으로 가는 거 있다.
아. 아, 정말 쏜다.
어.
아. 아, 알았어. 라, 아, 아, 돌집 하나, 돌집, 라스트 돌집이야.
어, 어,
야, 이거 무시할게, 이거 무시할게. 이거 하자. 야, 이거 앞에 있다. 아, 씨발, 뭐야, 이거.
어! 어! 야, 야, 이 새끼 뭐야, 이거.
아, 여기.
어, 카지노 가려 했는데 뺏겼고요.
없어?
어, 어떤 십새끼가
까비.
봤어요? 나 뭐 미안한 거?
삼 번 기절, 삼 번 기절. 길리 기절이야.
끝났어 그거? 아 그래?
아니야, 아니야, 끝 아니야, 끝 아니야, 끝 아니야.
에방 에방
엠티. 다른 쪽에서
플로 봐줘.
안 보이네. 어디 갔어?
아,
야 너무
앞 뛴다. 앞 뛴다, 하나.
내, 내 라스트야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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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어, 하나 떴고. 뒤에 포탑 있을 텐데, 이거. 아, 뒤에 돌 뛴다. 내, 내 아래 하나 있고.
폭 다 남게.
잘 하나 더 있다. 어, 오른쪽 아래. 끝, 끝.
Nice, nice, nice.
나이스 나이스.
야, 엠피파이브 나 빼야 된대?
여기 있다 이 번. 이번
잘한다.
이번에 둘이야. 둘 보고 있다. 나 피킹 못해요 저거.
어, 칠탄 챙겨야겠다. 칠탄만 챙기고 갑시다.
와줄 수 있어? 저 이번 아웃 서클이라 한 명만 와줘도 다 좁힐 수 있는데.
가줄게.
아, 아.
쟤, 쟤, 쟤 가는 쟤 가는 중.
나 왼쪽으로 감을게.
아, 저기 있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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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두 마리, 두 마리. 좆됐다, 이거. 아, 좆됐다. 제발, 쏘지 말아줘. 미안해.
이거 이거 차 새 건데 이거 사 번.
그거 못해, 그거 못해. 야, 일 번, 삼 번에 둘이다.
여기, 여기. 나 왼쪽으로 감는 중이야. 승희 형 왼쪽으로 감는 거 안 보이지?
하나 있어. 여기 이 번. 아, 못 눕혔다. 필인데.
나 지금, 나 몰 때 그냥 정면으로 돌파해야겠다. 사 번 애들.
이거 사, 사 번도 있는데 사 번도. 이 이 번 뛴다 이거.
일단 우리 팀도 이 번 먼저 봐줘봐.
이거
나 이거 해볼게.
야, 붙었다. 내 앞에 붙었다.
이거 이거 이거.
어.
사 번 사 번 사 번.
핑.
그냥 오른쪽 각 조심해야 된다.
아, 씨발, 나 수류탄 잘못 갔어. 아.
좆됐다. 야, 이거 삼 번에 있는데?